여드름 다시는 안 볼 수 있어요. 저만 따라오세요. 피부과 10년차 피부관리사의 여드름 압출 방법 대공개. 이건 아무도 안 알려줬을걸? 안녕하세요, 뷰티나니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타파의 핵심 휴만지 여드름 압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FM대로 여드름 압출하는 방법 알려주는 사람 없어? 나는 여드름 짜면 다 흉터야. 아, 나는 여드름 짜면 다 부어올라. 이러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되세요. 그냥 말로만 다다다다다다 이게 아니고 직접 여드름 짜보고 우리는 피르가즘을 느껴보도록 할 거예요.
나니.
자, 지피지기도 백전불패라고 적을 알아야지 이길 수가 있겠죠. 여드름 도대체 왜 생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근본적인 이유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각질이 모공의 문을 막아버렸기 때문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얼굴에 손털이나 이런 뭐 수염 이런 거 있죠. 이런 털 하나를 굉장히 가까이 줌 인을 해보면은 짠! 제가 그렸어요. 잘 그렸나요? 잘 보이시나요? 보이시죠? 여기 좀 끄적끄적 하긴 했는데, 자, 손털 한 개가 이렇게 웃고 있는 애처럼 이렇게 생겼고, 이게 피지 만드는 공장. 그래서 이 피지 공장에서 큼척큼척큼척큼척 이렇게 기름인 피지를 만들어내가지고 얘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게 돼요. 근데 여기가 이제 막혀있지 않으면 이 피지가 쭉쭉쭉쭉 나가면서 피부에 굉장히 윤기나고 여드름 하나 없는 약간 이런 피부가 되는 건데, 문제는 여기 요게 이 물 이렇게 물결이 있는 거, 요게 각질을 만드는 공장인데 이게 막 위로 올라가. 그래가지고 여기 이 구멍을 요렇게 각질이 막 쌓이면서 막아. 얘네가 계속 계속 탈락을 해줘야 돼. 탈락을 하지 못하면은 점점점 쌓여가. 그러면 피지가 쭉쭉쭉쭉 나오다가 여기에 피지가 점점 정체돼. 그러면 계속 이거 볼록볼록볼록볼록 올라와. 그러면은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whitehead가 되는 거예요. 쉽죠? 그래서 우리는 피지가 밖으로 잘 나갈 수 있도록 뭐 해줘야 된다? 각질 정리해줘야 된다. 굉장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두 번째로 피아크네균 놈 때문에 내 여드름이! 앞에 영상을 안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우리 피부에 여드름이 나면 여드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크게 분류를 하는 게 이렇게 분류할 수 있어요. 피아크네균이 공격을 했냐, 공격을 안 했냐. 이 피아크네균의 먹이가 우리 얼굴의 기름, 피지예요. 이 피지가 중성지방이라고 해가지고 그 치킨집 가면은 치킨 튀기기 전에 맑고 깨끗하고 윤기나는 그런 기름으로 되어 있는데, 피아크네균이라는 놈들이 예쁜 피지들을 먹고 유리지방산이라는 굉장히 나쁜 또 배설을 하게 됩니다. 이 배설물인 유리지방산 때문에 우리 여드름이 붉고 아파지고 이런 염증성 여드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먹을 게 없으면 굶어 죽겠죠. 그래서 오늘은 피부과 10년차 피부관리사의 여드름 잘 짜는 방법을 대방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여드름을 짜야 되는지는 옆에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나니.
여드름 짤 때는 이 두 가지만 기억해 주면 돼요. 여드름이 붉고 아파?
Nope. 혼자 짜시면 안 돼요. 병원으로 가세요. 두 번째로 안 붉고 안 아프면은 바늘로 찔러서 구멍을 낸 다음에 이거를 빼낼 건데 그 방법이 있어요. 이게 핵심 포인트. 우리 얼굴을 자세히 보게 되면은 털이 나는 방향들이 다 제각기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인중에 있는 털들 다 이렇게 나 있죠? 수염도 이렇게 나 있죠? 여기 미간이랑 이마 쪽 보게 되면은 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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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나 있어요. 짠! 그림 다시 등장. 자, 이거 털, 그리고 이거 바늘. 털이 지금 이렇게 위로 나 있죠? 그러면은 이 털이 나는 방향으로 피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바늘을 털의 방향대로 이렇게 찔러줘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거 무시하고 이렇게 푹, 이렇게 푹, 이렇게 푹, 이렇게 찌르게 되면은 이 피지가 제대로 다 나오지도 않고 오히려 여드름이 화가 나가지고 더 붉어지고 커지고, 여기 푹푹 찔렀잖아요? 피만 철철철 나요. 그런 적 있으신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털의 반대 방향대로 찔러야 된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드름을 짜러 가볼까요? 레고!
나니,
네, 여기는 친구 집이고요. 친구가 마스크 때문에 얼굴에 여드름이 엄청 많이 났대요. 그래서 제가 친구 얼굴을 부시러 왔습니다. 일단은 압출 준비물 먼저 보러 가보실까요? 자, 준비물은 얼굴을 밝게 받쳐줄 스탠드, 그리고 알코올, 화장솜, 일회용 바늘, 압출 도구, comedo라고 해요. 그리고 면봉, 그리고 피르가즘이 되겠습니다. 병원에서 압출할 때는 보릭이라는 멸균된 솜을 사용하는데 우리는 그게 없으니까 꽝 대신 닭으로 요거 알코올로 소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회용 바늘은 약국에 가면은 이렇게 소화 안 될 때 엄지손가락 이렇게 째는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걸로 해주셔도 돼요.
나니,
잠깐 불 켤게.
응.
이거 돌려봐.
내 코에 점은 잘 있어?
아주 잘. 가능하게. 눈 찔렀어? 눈 찔렀어? 아, 미안해.
안 돼. 뭐야, 핸드폰이야?
미안해. 아니, 왜 삼각대가.
뭐야?
<laughs> 미안해.
알겠어.
미안해, 친구야. 이거 갑자기 쓰러질게 봐라. 미안하단다.
테러 당했다.
굉장히 미안하다. 이거 고정을 안 해놨구나. <laughs> 깔깔. 야, 너무 자세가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
감사. 구멍난 레깅스.
너무 아름다워. 내 매력이지. 아, 그래. 이거 충전 어디에 꽂아줄까?
여기지 어디야?
아하! 자, 고객님.
네.
숨 들이마시고.
네.
자, 이런 백만 년이 걸리는 거. 카메라를 닦았나? 얘도 카메라 어딨어?
여기 있지 어딨어?
아니!
이거 전원 버튼 두 번 눌러.
그렇구만. 자, 죽인다.
음.
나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무섭냐? <laughs> 나 진짜 무서워.
야, 나도 내가 무서워. 자, 갑자기 영상을 보시면 너무 놀라니까 여드름 얼굴이 나옵니다.
<laughs> 여드름 얼굴.
자, 지금 친구 얼굴을 보시면은 얼굴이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붉었던 자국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오돌토돌하고 올라온 피지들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이런데. 여기 지금 이거 아픈가요?
응, 아니야.
안 아파요. 요게 지금 보면은 붉은 자국들이 있는데 위에 노란 고름이 이미 다 많이 올라와 있어요. 요거는 이제 피아크네균이랑 내 몸의 면역이랑 싸워가지고 내 면역이 승리한 거예요. 그래서 이 노란 고름은 피아크네균의 사체라고 얘기했죠. 나 손 씻었는데 왜 이렇게 손이 더럽게 보이지? 요 밑에도 지금 피아크네균의 사체가 올라와 있어요. 요거. 그리고 여드름 압출할 때는 압출 도구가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두 개 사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대개 이마나 볼 쪽 이런 데는 이제 압출 도구인 comedo를 사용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쪽 턱 라인 요런 데 있죠. 요런 데는 압출하는데 comedo를 쓰게 되면은 자국도 많이 남고 압출하기도 힘들고 턱 라인 뼈 쪽이어가지고 받는 사람이 더 아파요. 그래가지고 요런 데 짤 때는 요런 데, 요런 데, 아, 미안해요. <laughs> 요런 데 짤 때는 <laughs> 웃지 마세요, 고객님. 웃어도 돼요. 요런 데 짤 때는 면봉 사용해 주는 게 좋아요. 자, 그럼 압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피부로 확대했어요. 지금 보면은 일단은 압출할 때 바늘로 구멍 내줘야 되잖아요. 근데 보면은 지금 친구 얼굴 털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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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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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이 방향이 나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짜볼게요. 자, 일단은 알코올로 먼저 한번 싹 닦아주고, 일단은 피부로 그냥 찔러도 되는데 피부를 손가락 두 개를 사용을 해가지고 요렇게 피면은 훨씬 짜기 쉬워져요. 이렇게 짜서 이렇게 펴가지고 털이 요렇게 요 방향으로 나 있죠? 그 방향 반대 방향으로 바늘을 콕 찔러줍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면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면봉으로 짤 때는 지금 볼록 산처럼 올라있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만 눌러도 나오는 게 있고 십자가 방향으로 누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좌우, 위아래 요렇게 눌러주실 거예요. 근데 누르는 게 이렇게 완전 수직으로 누른다든지 완전 이렇게 옆으로 누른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마치 계란찜을 스푼으로 이렇게 퍼내는 듯이 이렇게 퍼내는 듯이 요렇게 눌러주셔야 돼요. 자, 손가락으로 쭉 피고 계란찜을 퍼내는 듯이 꾹. 아파요?
응.
쓱 한번 걷어내니까 나왔죠? 한번 재차 눌러주면은 빨간 고름이 나와요. 이제 빨간색 피가 나오면은 다 나왔다는 뜻이에요.
자, 보이시나요? 잘 보이나 어쩌나 모르겠네. 으, 지지. 자, 두 번째. 요거 한번 알코올 한번 쓱 닦아주고. 자, 두 번째. 이번엔 코메도를 써볼 거예요. 요거를 짤게요. 요겁니다. 지금 제 손가락에 있는 거. 자, 압출해볼까요? 손가락으로 쭉 벌리고 털이 난 반대 방향으로 꾹 해주신 다음에 압출 도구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 동그란 부분에 그 피지를 안쪽으로 넣은 다음에 꾹 하고 눌러주게 되면은 반대로 피지가 위로 쏙 올라오게 돼요. 눌러볼게요. 자, 피지가 안에 들어갔어요. 꾹 눌러주면 자, 보이시죠? 잡아라. 잡았다. 자, 보이시죠? 이 동그란 아이 피지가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알코올로 닦아주고 맨 위에 아이를 짜볼게요. 요거 짜볼게요. 자, 알코올로 한번 쓱 닦아주고 요거는 털 방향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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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있네요. 자세히 보니까. 자, 털 난 방향이 요렇게 나 있으니까 내가 찌르는 방향은 이렇게 방향이 되겠죠. 반대 방향으로 털을 꼭 하고 바늘로 살짝만 눌러주시고 손으로 핀 다음에 자, 계란찜을 숟가락으로 푸듯이 계란찜 숟가락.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제 마지막 턱 쪽에 있는 아이들. 자, 보이시나요? 턱 쪽에 아이들을 짜줄 거예요. 턱 쪽에 있는 아이들은 총 3개가 있어요. 턱을 할 때는 살짝 턱을 들어서 해주면 좋아요. 턱 쪽에는 대부분 수염이 요렇게 요렇게 밑으로 나죠. 수염 난 방향처럼 우리 이렇게 털 난 방향이 요렇게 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찌르는 방향은 반대로 위로겠죠. 손가락으로 쭉 피부를 핀 다음에 바늘을 꼭, 바늘을 꼭. 자, 피부를 쭉 피고 여드름을 꾹 하나 나왔어요. 여드름을 꾹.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요런 아이들이 나와요. 지금 친구는 굉장히 짧게 나는데 걔 중에 <laughs> 영상 끄고 더 짤 예정이에요. 아이고, 이거 피부가 이거 가만두면 안 되겠어요. 이거 아주 큰일이에요. 아주 지금 굉장히 피부가 몹쓸 피부가 됐어.
진짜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마스크 100%지.
아이고, 따가워라.
아, 뭐, 예, 제가 바늘을 찔렀어요. 요거는 이제 피아크네균이 사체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를 짜줄 거예요. 이 사체만 살짝 걷어내면 됩니다.
아!
아유, 참으세요.
<laughs> 아!
아이고, 아주 잘 나왔어요. 위에 쪽 짤 때처럼 찔끔 피가 날 때 있어요. 그러면 다 짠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 피지들 보이시나요? 빠바바바바바바. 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